안내책자 사면에 성가 삼백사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이어서 안내책자 사면에 입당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오늘 사제 서품에 함께 하고 계시는 모든 형제자매들에게 하느님의 은총이 함께 가득히 이르기를 빕니다. 우리 교회는 사제 스물여섯 분과 부제 스물여섯 분, 그중에 콜롬반 외방선교와 베트남 어, 랑송교구 도안신학생을 포함해서 우리 스물여섯 분을 이렇게 선물로 받습니다. 우리가 다 담을 수 없는 넘쳐흐르는 하느님의 이 선물을 이렇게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새사제들이 배출되기에는 우리 교구 공동체의 끊임없는 기도와 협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구의 신자들과 수도자들 그리고 신부님들이 하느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젊은이들과 함께하며 기도해주고 이끌어주고 격려하며 모범을 보여준 결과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 미사에는 교황대사 알프레드 수에 대주교님과 또 우리 대사관에 있다가 동티모르로 가는 대리대사로 가시는 마르코스 비리치 몽시뇰과 또 로마 우르바노 대학교의 학장이신 우리 두 분 새신부될 분들이 양성하시는 분인데 레토레 몽시뇰 빈첸쇼 비바와 또 함께 오신 분, 또 프랑스 파리 교구 대신학교의 학장이신 올리크 젤리스 신부님, 또 우리 두 어, 부제를 양성해서 오늘 신품을 받게 됩니다. 이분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공적으로 부르시는 주님께 공적으로 교회를 통해서 응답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리아께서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을 받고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대답을 드렸던 것처럼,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말씀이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서품자들의 생애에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주님께 마음을 다하여 응답하면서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신부인 교회를 위하여 모든 것을 사랑으로 헌신하였듯이 서품자들도 그렇게 살도록 은총을 구하며 우리도 주님의 사랑 속에 살기를 이 미사를 통해서 기도합시다. 지금까지 우리가 부족하게 주님의 사랑에 응답하며 살았던 것을 이렇게 반성하면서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며 이 미사를 이렇게 드립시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서울대교구 소속 명동본당 김준휘 토마스 아퀴나스, 네, 중림동 약현본당 강규원 토마스 아퀴나스, 네, 문정동 본당 최철현 스테파노, 네, 두남동 본당 권준석 토마스 아퀴나스, 네, 서초동 본당 김민수 베드로, 네, 오금동 본당 이철규 아구스티노, 네, 수서동 본당 최석수 요셉, 네, 삼성산 본당 김정욱 바오로, 네, 목동 본당 김보습 바오로, 네, 서교동 본당 배우석 리노, 네, 반포 사동 본당 박남준 미카엘, 네, 둔촌동 본당 최진호 세례자 요한, 네, 둔촌동 본당 서창수 베드로, 네, 도남동 본당 오형은 미카엘, 네, 명일동 본당 김영우 스테파노, 네, 잠실본당 문성욱 미카엘, 네, 홍은동 본당 박동환 사도요한, 네, 노원본당 이현섭 요셉, 네, 청담동 본당 배청민 미카엘, 네, 구의동 본당 홍찬호 모세, 노원본당 김종호 프란치스코, 네, 창동본당 현종민 세례자 요한, 네, 마천동본당 김정준 라우렌시오, 네, 수서동본당 노동준 안토니오, 네, 베트남 랑선교구 소속 기름동본당 누엔반 도안 요셉, 네, 성골롬반 외방선교회 소속 성골롬반 외방선교회 조성곤 제노비오, 네, 이상 이십육 명입니다.
이어서 대신학교장 신부님께서는 주교님께 거룩한 어머니이신 교회의 이름으로 이분들을 부제품에 올려주시기를 청하십니다.
존경하는 주교님, 거룩한 어머니인 교회는 주교님께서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을 부제로 서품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 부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합니까?
교우들과 관계 인사들의 의견을 들어본 결과 이 사람들이 부제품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증언합니다.
주 하느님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으로 이 사람들을 뽑아 부제품에 올리겠습니다.
하느님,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제직 서품 후보자 선발 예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사제직에 서품되시는 분들은 스승이요 대사제이신 그리스도께 봉사하려는 것이며 영원한 대사제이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주교님들의 사제직에 결합하여 복음을 전하고 하느님 백성을 가르치며 특히 미사성제로서 하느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또한 세례성사로 사람들을 하느님의 품 안으로 이끌며 고백성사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름으로 죄를 사해주고 병자들에게 성유를 바름으로써 그들의 고통을 덜어줄 것입니다. 이제 대신학교장 신부님께서 오늘 사제로 서품될 분들을 앞으로 나오라고 호명하십니다.
자유의사로 부제품을 받으려는 것이니 사도들이 자선의 봉사자로 선택하였던 초대교회의 부제들처럼 성령과 지혜로 충만한 훌륭한 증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독신으로 살면서 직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독신 생활은 목자다운 사랑의 표지인 동시에 자극이 되며 세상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특별한 원천이기도 합니다. 주 그리스도께 대한 순수한 사랑으로 온전히 헌신하는 독신 생활로서 마음을 다해 그리스도와 결합하여 더욱 자유로이 하느님과 사람들을 섬기고 초자연적 삶에 이바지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의 튼튼한 바탕을 두고 하느님과 사람 앞에서 흠없이 살아감으로써 그리스도의 봉사자와 하느님 신비에 합당한 관리자가 되십시오. 복음을 듣는 데 그치지 않고 그 복음을 실천하는 일꾼이 되십시오. 신앙의 신비를 깨끗한 마음에 간직하며 하느님의 말씀을 입으로 전할 뿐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백성이 성령의 활력을 얻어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깨끗한 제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자신은 마지막 날에 착하고 충실한 종아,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제품을 받을 부제 여러분, 여러분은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성스러운 교도직을 직접 수행하고 책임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꺼이 받아들인 하느님의 말씀을 모든 이에게 전하십시오. 하느님의 법을 묵상하며 읽고 읽은 것을 믿고 믿는 것을 가르치며 가르치는 것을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이 가르치는 교리는 하느님의 백성에게 양식이 되고 여러분의 성실한 삶은 교우들에게 기쁨이 되도록 말과 모범으로 하느님의 교회를 건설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화의 임무도 수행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제대에서 교우들과 일치하여 미사 성제를 드림으로써 교우들의 영적 제사가 그리스도의 제사와 결합되어 완성될 것입니다. 교우들 앞에서 직무를 수락하는 서약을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나의 안수와 성령의 은사를 받아 교회에 봉사하고자 축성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은 사제를 도와주고 교우들의 선익을 위하여 부제직의 임무를 겸손되이 사랑으로 수행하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바오로 사도의 말씀대로 신앙의 신비를 깨끗한 마음에 간직하고 복음과 교회의 전통에 따라 그 신앙을 말과 행동으로 전파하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독신으로 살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마음을 주 그리스도께 봉헌한다는 증거로 천국을 위하고 하느님과 사람에게 봉사하고자 이 독신을 종신토록 지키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성직 생활에 합당한 기도 정신을 간직하고 길러나가며 이 기도의 정신으로 하느님 백성과 함께 온 세상을 위하여 성무일도를 충실히 바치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제단에서 그리스도의 성체와 성혈을 가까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일상생활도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본받도록 노력하겠습니까?
이제 선발된 이들은 주교님의 두 손 안에 자기의 두 손을 합장하여 넣고 주교님과 그 후임자들에 대한 존경과 숙명을 서약합니다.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대는 나와 나의 후임자에게 존경과 순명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그래서 그대 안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셨으니 친히 그 일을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입니다. 우리 모두 이들이 받게 되는 고귀한 직무를 위해 천상은총이 풍성히 내려지도록 모든 성인 성녀들의 전구를 간절한 마음으로 청합시다. 플로어에 계신 분들은 모두 무릎을 꿇으십시오.
이어서 사제서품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또 부모님들은 우리 뒤로 돌아주셔서 우리 본당 신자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다. 요, 이 중에는, 어, 베트남에서 온 그 부제 도안 부모님도 계세요. 여기 계시네. 그 박수로 좀 축하해 주시고. 어, 예, 감사. 저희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제대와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직무를 맡기셨으니 이 세상에서 복음의 열렬한 증인이 되고 사랑의 봉사자가 되게 하소서.